아, 근데 진짜 김선생 저 새끼 언제 강퇴해?
뭐?
진짜 존나 찡찡대고 존나 지랄해.
그니까.
뭐야, 나 오른쪽에.
내려왔어, 내려왔어.
주방 있어요?
콜할게요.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됐어요.
오케이.
됐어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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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없어진 거 같은데?
아니야, 좀 싹된 거 같은데?
바로 없어졌어.
주방, 바로, 바로, 바로.
있어, 있어, 있어.
어, 씨발.
야야, 안 하게 핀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초기 필, 라인 컷.
야, 이속, 이속. 야, 근데
아니야, 지금,
자리야, 자리야,
이속 쪽에는 내가 씨발 피가 없다.
암달이 너무 빡세다.
아타니스.
어우, 씨.
아타 갈게요, 바로.
라인 딸피.
잘. 싹 다 싹
야,
딜 넣자.
다 죽었어.
괜찮아,
어, 나
어, 야,
괜찮아, 괜찮아.
초월이야.
좋았어.
나노라인 누웠는데 주방
아, 주방 잘못 들어갔어요. 주방 잘못 들어갔어.
아, 야, 주방 나한테 잘못 들어왔어.
뽕 있거든? 뽕 있다, 뽕 있다.
밀자, 밀자, 밀자.
앉아계 조심.
아, 힐러 싹 다 필, 저거.
아니, 야, 나한테 주방 잘못 들어왔어.
힐러 싹 다 필, 진짜. 진짜 못 잡아.
하나 딸피, 하나 딸피.
아, 구유, 이게 다 구유 언니가 닉변을 안 해가지고.
아, 좀 그런. 아, 멘탈 건드리지 말라니까.
또 딸피인데 저건?
아니, 자꾸 멘탈 건드려, 뒤에서.
나가는 거야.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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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오른쪽 간다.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안 올라.
안 올라가나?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니야?
어, 올라가나?
자리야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만 정면.
아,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아이씨, 뭐야. 아이씨.
올라갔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밀당 조심.
나이스. 디바 터지겠는데?
니가 감히 씨발 내, 오, 야, 쟤 나한테 딸피 들고 초월 뺐는데.
루시오 딸피. 컨트롤해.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아, 잘못 들어갔어.
어, 바로 줘, 바로 줘. 어, 어.
루시오가 자꾸 제 앞에서 점프 점프해요.
뽕
어, 사발.
아니.
나 이거
아, 뭐야.
아, 나 너네 날.
나 네 뒤에 안 아프냐?
씨발 죽겠다 제발.
네 뒤에 자리에 있는데.
아, 그럴 신경이 없어. 라인 필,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자탄을 남기고 간다 내가.
아, 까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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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지자, 빠져, 빠져, 빠져.
모비.
아, 자탄 남겼는데 씨. <laughs> 죽을 것 같아서.
야, 진짜 저기서 5명 오는데 5명 다 치명상이었던 거 알아?
수면 빠졌어.
오씨 뭐야.
이발, 나 못 빠지겠다. 오빠, 나 너무 위에 계속 뽕 있다.
아, 나 방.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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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존중감이 없잖아 이긴 한데.
뽕 있다, 뽕 있다.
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디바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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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팡.
뽕 있다.
근데 네가 방벽 없는 것처럼 모르.
오케이, 됐다.
아 자리 필. 아.
옛날 라인 방벽 거의 없어.
아,
우리 라인 피가 없어.
아!
이거 루슈 녹여봐, 루슈 녹여봐, 루슈 부조화야, 루슈 녹여봐.
와씨.
아, 누웠어, 누웠어.
안돼.
빼자, 빼고 다음 턴. 아, 다음 턴 되나, 이거?
안돼. 창 쓰셨는데도 안 녹긴 하네 초월.
아.
아, 방벽 너무 없는데.
몰매탄 이거.
됐다.
못 비빈다, 못 비빈다. 가지 말자. 못 비빈다.
에너지는 채우고.
잘할게, 잘할게, 잘할게.
하고
힘을 빠져.
뭐가.
너 오늘 CC 디바 많이 하네. 힐러 힐 밴 빠졌어, 쟤네.
끝내자가 많아서 그래.
디바 딜러임?
주방 있어.
빛! 쉣.
아, 나 주방 1초.
쉣.
사람 숨을 죽을 때마다 망치지네, 씨.
에이, 개새끼들아.
거기로 가면
우리 망치 자폭 있으니까 비비면서 해도 될 것 같아.
야, 뒤에 디바 있어. 오른쪽 뒤에 디바 있어.
손님 가자, 나 주방 있어. 가자.
밟았다.
뒤에 디바 좀, 뒤 디바 좀.
뒤에 야타.
무조건 할게, 무조건 할게.
아, 나왔는데, 이거. 수면 빠짐.
야, 이게 왜 한 방도 안 맞아. 아싸. 어, 디바 싸고 있나봐.
때려, 계속 때려. 이거 다 죽을 거거든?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나이스. 다행이다.
어디 안? 아, 나 도망간다.
이거 백도 조심해요.
아, 아.
점점점점. 뭐가 아야.
저 새끼 닉변 안 해가지고 이제 센스도 없어졌네. 아.
아, 왜 저 새끼는 이번에.
<laughs>
아, 자꾸 메탈 건드리면 이거 안 돼, 게임 안 된단 말이야.
이미 안 되잖아. 뒤에 자리야. 얘 열로 어떻게 올라옴?
거기 있었다. 이거 숨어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최고의 딜러 뭐야? 와, 나이스.
얘도.
사랑합니다.
힐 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이거 야, 이거 자리야 뻥이야.
뭐야?
아니, 내
방벽 없다잉?
가방으로 막은 거 아니었어 방금?
앞에 주방 줬는데 왜 내가 또 죽어? 그러니까 내 앞에 주방 줬는데 왜 내가 또 죽어?
방벽 없다. 아이고.
내 밑에 공간 있었어. 라인이 너보다 높게 떠 있었어.
아니, 씨.
비벼, 비벼. 아무나 와봐. 아이고.
우리
아싸, 나 누웠다.
아, 미친.
초월 있어.
나 점프 안 돼도 윈스턴 가는 중.
아,
좀 아니 그 피 100인데 왜?
우리 초월 있어.
26%인데? 야, 저 새끼 쳐내.
아, 왜 무슨? 아니 진짜.
<laughs> 방금 초월 썼는데 씨.
희망을 가지라는 거지. 희망을 가지라는 거지.
아, 경쟁하러 갈까?
방장님, 우리 자리야가 도라이예요. 초월 방금 쓰고 26%인데
아나 드셈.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아니 희망을 가지라는 거지.
6%인데 우리 초월 있음 이지랄해요. <laughs>
아니 희망을 가지라는 거지. 아니 희망을 가지라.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coughs> 전에는 어두컴컴했어.
실력을 잃고 <laughs> 해맑음을.
아니 왜 저래? 아 진짜. 아씨.
와우.
해야겠네 이랬어. 아예 실력 없어가는 것보다 해맑음이 낫지. 성격이 좋아지잖아.
자리야 개피.
내려와 내려와. 있어요?
수면 빠짐.
필요해. 자, 치료받아.
아 그리고 근데
자리야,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내가 계속 치유해.
일만 하지 않아 앞에?
라인 지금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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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라인 필이야, 쟤네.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자리야.
보고서 보고서 보고서.
힐 막는 중. 아니야, 힐 막았어, 힐.
어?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존피.
아이고.
아이고.
아나 없어, 아나 없어.
딸피 처리가 안 되네.
아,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살려. 어 씨발.
아, 야, 에바지.
아, 살릴만 했는데 근데 자리야도 살려있어.
안녕.
와, 이 미친. 쥐 언제 와서 뒤로 미냐? 와, 나. 근데 아까 밑에 1등인데 우리
아, 설마 우리 자리야 딜동 아니겠지?
금인데요.
아, 그거 천만 다행이네요.
아 진짜.
자탄 있어요. 저거 1인 자탄 걸면 호응 되나? 저기 2층 자리야?
안 되지, 저기 있는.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진짜. 생각도 없어졌네.
아니 야타가 있잖아.
모든 게 있어?
우리 야타 에임 믿으면 가능하잖아.
아니, 저 안에 있는 거.
오른쪽에 치마, 오른쪽에 치마, 오른쪽에 치마. 아이고.
야, 살렸어, 살렸어.
먹었어요.
쟤네 왜 나노 야탄데?
아, 어?
힐 두 배라 절대 안 뒤져.
나 메카 딸.
알겠다.
아, 나 뒤지는데?
이반이 나 데리고 가줄 거지?
빨 살고 싶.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주변 속에서 드러나.
아!
가벼운 부상이다.
아, 못
넌 무사할 거야.
누가 뭐지? 왜 이렇게 자꾸 안 듣지?
야, 자리야 초계피. 아, 헤드 5대인데 부조박했으면 죽었는데. 아, 씨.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자폭이 뭐 해주길 잘했다.
야타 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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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방금 없는 거.
나 힐 밴, 나 힐 밴이야.
아,
화강 먹어줘, 화강 먹어줘! 간다.
아, 미안, 미안.
이거 화강이 죽은 거 아니야? 루시가 너 달려들었어.
정렬이 컷인데.
화강에 맞았어. 앞으로는.
아, 와 이리 빡세.
알았다. 뭐야.
나이스.
일단 라인
아무래도.
아, 피해.
스피드 좋아. 야, 자리야 위에 뜬 거, 자리야 위에 뜬 거, 자리야 위에 뜬 거 좋아.
잡았어.
잠깐만. 한번 붙어야 돼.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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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따!
야, 왜 문이 이따위로
<laughs>
내가 계속 치유해.
야가 누구야?
숨님 돌진 박혀서 메카 터뜨린 거.
뭐야, 이 디바나. 어, 잠깐만, 씨발, 어, 씨발, 놀래라.
뺐어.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아니 나 주방에 있어.
바로 주실?
아, 나 에너지가 안 차네, 씨.
돌진이 없다. 나이스. 나이스면. 와, 똥똥. 저걸 사네.
야, 거점에 루시오 있어.
아, 미안. 화가 날렸다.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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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거 주방 넣었는데.
살았어.
주방 없어버렸네.
어쩌면 루시오 있어. 화물이 안 간다고.
메카 없다, 우리.
자리 앞에 나왔거든?
리치 반대쪽, 리치 반대쪽.
자리야 개피야.
반대쪽. 나이스. <laughs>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잠깐만.
라인 힐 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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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디바, 디바, 디바. 펀치. 펀치. 뭐해?
여기 라인 붙어있어.
뭐 있는데, 여기?
뒤에 조심.
화물 늦었다.
뒤에 루시오 있어.
아이, 아까비.
보고 있어.
야타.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라인 힐
네, 루시오 여행 다니는.
나 불붙었어.
야, 쟤네, 나 하루 종일 쟤네 송 하나만 보는 것 같은데?
자탄 있으면.
응.
어, 깜짝이야. 나 초월온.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헐.
아나, 아나.
아, 잠깐, 나 자탄 너무 빨리 썼다.
아, 터트려, 디바 터트려, 디바 터트려. 거점에 루시오.
뒤에, 뒤에.
아, 빨리 나 살아야 돼.
아, 이걸?
괜찮을 거야.
디바 메카 딸피.
아, 나 죽었다, 내가.
나, 야.
이야, 바람의 상처.
아, 뭐 다 갈 수 있어. 200다리를 다 날아간 거 보소. 어, 우리 디바 혼자 살아옴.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이기적이다.
한 사람은 살아야지.
속에서 드러나.
아!
<laughs>
<coughs> 천천히 망치 자폭하면 되겠는데? 이거 급하게 안 하고.
얘네 지금 그거 없어.
자폭 콜 줘.
너의 뒤엔 내가 있다.
빨리 채울게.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빙하리 필.
어어.
아, 헬멧. 한번 물어줄래, 라인? 화강!
아, 야, 하강.
아이고.
아, 네. 이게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자리야도 필인데, 자리야도 필인데, 이거?
태어나.
라인 케어 좀.
모두 공격.
자리야, 라인 필, 라인 필. 따봐, 따봐. 나이스.
자리야도 필이야, 이거 자리야도 필이야.
차려, 차려.
와. 빡세냐.
와, 나이스.
좋았다.
점수 3대 3.
어.
곰은 좀 빡게 할 필요가 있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잘한다잉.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늘은 좀 빡게 말 필요가 있다고? 왜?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곰이 잘해.
아.
이번 판은 제 무대입니다.
아, 진짜.
주워.
개 놀랍다. 내 점프 안 되는 거 보고.
<laughs> 스페이스바 망가진 줄 알았겠다. <laughs> 야, 뭐. 방장님, 여기 원숭이, 훈련씨, 조련이. 야, 먹어. 야, 주 이러는 중.
<laughs>
부연니
에?
잘하다.
아니, 최고의 딜러 안 보여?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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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하나, 둘, 셋.
나이스. 지금 밀자.
방향이 오졌다.
그래, 알겠어. 이속 줄게.
앞으로 다가, 앞으로 다가.
한 명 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밀어야 돼, 지금 밀어야 돼. 야, 자리 혼자, 자리 혼자.
나이스 한다.
오케이, 자리 잡았고.
나이스.
아, 디바, 디바, 디바.
라인 부조화야. 라인 부조화 달아놨어. 부조화 달고 지금 화물
뭐야, 내줘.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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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타, 야타.
방향이 한 번 더 눌러.
아, 내가 발차기해서 죽일라 그랬는데 까비.
나이스 나이스. 똥성 어디 있는데? 저 있네.
거기 있어?
한 봐줬다, 송송.
안 비빌 것 같아. 이거 온다, 온다, 온다. 어. 이거 하면 더 이제 무조건 홀딩해야겠다.
오, 그 조금의 뭐야. 뭐니? 이름 뭐니 이거?
가봐, 가봐.
네,
라인
라인필
아, 라인 뚫을게.
부조화
라인필.
아.
풀피. 나 초월 느리다.
아, 밤.
나 화물 계속.
아, 다시 빼봐.
우측에 굴러간다.
뒤에 루슈, 뒤에 루슈.
야, 화물 해단대.
컷, 컷.
컷.
야, 뒤에 다 넣었다, 여기 뒤에. 다필 다필.
자리필, 아, 이게 안 돼.
아, 까비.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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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방벽 없어.
라인필.
이속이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돼.
디바 메카 딸피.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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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아, 이게 안 터지네. 아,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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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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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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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못해, 못해, 못해. 못해.
네, 반갑다.
우리 자폭 있다.
<laughs> 못해, 못해. 우리 자자. 자자 가면 돼, 자자. 근데 내 생각에 쟤네 잘하면 비트
아, 선초월.
아, 산다.
없겠는데?
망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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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쳐다.
아, 괜찮아. 멀리, 개 멀리 있어, 진짜.
그래, 다 모았다, 다
아, 다 필. 아이고. 아나 필, 아나.
야, 나 안 때렸어, 안 때렸어. 머리 위에 디바.
아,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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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어, 그레이 들어왔다.
어, 죽어, 이러면.
우와.
자리 혼자, 자리 혼자 잡아봐, 이거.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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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어.
헐.
아, 야타. 아.
5대 3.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훈련 때처럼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그리고
갑분싸 됐어, 갑자기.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적의 공격까지 30초.
<laughs> 아니야, 우리 팀을 위해서 한 행동인데 어쩌겠어. 잘할 거야. 어? 아, 야타. 이거 한마디 했어, 왜. <laughs> 아니, 넌 야타 나와라 했잖아. 이거 봐, 너 저렇게 된다니까. 나는 아무 그런 게 없어, 내가.
보여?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진짜, 씨.
얘들아, 미안해. 내가 열심히 할게.
아, 이거 맞아, 맞고.
오십.
아니, 맞았다.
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잠깐만 아프면 돼.
주방 있어요?
냉. 말 잘 들어야지.
괜찮아.
우리 라인 1벤.
아씨, 나 아무도 안 맞는데.
주방 주실?
주방 있어? 줬어요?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지금 현재 자리야 부조화, 라인 부조화.
1벤, 1벤 빠졌다.
주방, 주방, 어우,
주방 있어요?
라인.
그래.
와, 야, 이거 주방 잘못 들어갔으면 바로 사망했다. 와.
힐 밴이다, 우리, 나도 힐 밴이야.
마리아 1.
야, 나 초월온, 초월온. 진짜 열심히 모았어.
아, 나 잔다.
예, 망치 빠르게 했는데.
자리야.
자리필, 자리필, 아.
선, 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길게 대치할수록 유리해. 시간 1분 미만. 오른쪽 간다, 오른쪽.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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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나 자탄 있어요? 자탄 한번 더 쓸게, 이거. 가자, 잡자, 이거.
아, 나 힐 밴이다.
힐 밴 풀었어, 힐 밴 풀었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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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기 자탄 있어, 저기도 자탄 있어.
설마 나 멀리 있어. 괜찮아.
아, 막혔어, 막혔어.
아, 알아, 알아, 알아. 천천히, 천천히.
야, 망치 온다. 쟤 망치 온다.
자리필, 자리필, 자리필. 아, 나 죽었다, 이거.
아,
아, 나 자리야 피 눈 멀어가지고 앞에 갔다. 아.
아, 수면총, 씨바.
아, 까비. 빼자, 빼자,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빼자. 이거 다
괜찮아, 괜찮아. 막정 가면 돼.
빼자, 빼자, 빼자.
빼줄게. 힐러라도 다 뺐어.
빼자, 빼자, 빼자.
아, 내가 초월 너무 늦게 썼다. 이번 판 내가 다 던지고
한 번만 막으면 돼.
아니야, 왜 그래. 주방 있어요?
그래, 내가 아무리 던지고 있어도 구이 언니보다 나으니까 <laughs> 괜찮아.
아니, 최고의 딜러 안 보이냐니까?
우리 자리야 처음.
<laughs> 아, 진짜 내가 뭐 못하고 있는 게 아닌데.
디바 왔다, 디바 왔다.
네, 안녕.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나 방벽 없어, 나 방벽 없어.
와, 나 이거 죽을 것 같아.
근데 쟤는 망치 없어. 아까 너 없을 때 썼어. 아니야, 너 있을 때 썼어.
돌았을 거야, 근데.
1면 다방 빼야 되는데.
수면 빠짐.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네.
거봐, 거봐, 괜찮다니까 난 팀을 믿었어. 우리 팀이 절대 저기까지 밀릴 리 없어.
아이고, 힘들다.
살짝 자리야가 못 믿었긴 한데 라인이 든든하잖아.
아니, 최고의 딜러가 난데 뭐가.